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커뮤니케이션 스킬 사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굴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굴을 많이 좋아하지도 않고 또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음, 생굴보다는 굴밥이나 굴튀김 등을 좋아합니다. 오늘은 굴과 관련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남 통영은 한국 최대의 굴 생산지이지요. 하지만 굴 채취 후 버려지는 굴 껍데기는 산업 폐기물로 분류되어 처리에 어려움이 많고 또 처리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통영에는 곳곳에 많은 그 굴 껍데기 쓰레기가 쌓여 있습니다. 산업 쓰레기로 분류되어 바다에 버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냄새가 많이 나고 또 보기에도 안 좋아서 관광객들에게 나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굴 껍데기 중 일부만 칼슘 비료로 재활용되어 농민들에게 무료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굴 껍데기를 칼슘 비료로 만드는 방법은 굴 껍데기에 붙어있는 염분, 중금속을 감소시키기 위하여 고열로 처리한 후 잘게 부수어 칼슘 비료로 만듭니다. 하지만 에너지 비용이 많이 들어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어느 기업의 알 대표는 이러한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미생물을 활용을 하여 칼슘 비료로 만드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하지만 알 대표는 상업화를 위한 시장 진입 절차 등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H 대학교를 통하여 저에게 시장 분석을 의뢰를 하였습니다. 저는 알 대표를 만나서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대표님, 제가 무엇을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은 잘 할 수 있지만 상업화를 위한 방법, 절차는 잘 모릅니다. 그 부분은 잘 아시는 선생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저는 말했습니다. 잘 알았습니다. 제가 자료를 작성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알 대표가 저를 컨설턴트로 인정하여 준 것에 대하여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자료를 분석하여 또 시장 분석을 하였고 시장 진입 전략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연도를 이 개년으로 구분하여 각 연도별 주요 사업 내용, 또 해야 할 일, 또 핵심 성공 요인 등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를 작성하여 알 대표에게 보내주었습니다. 이상으로 인정하기에 대한 사례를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 스킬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조회사에서의 근무를 청산하고 컨설팅업에 종사하기 위해서 컨설팅 회사로 출퇴근을 하였습니다. 컨설팅 회사에는 다른 사람들도 이미 있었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나서 T 컨설턴트와 잡담을 하였습니다. T 컨설턴트는 청국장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T의 모친은 아들이 좋아하는 청국장을 직접 만들어서 T의 집에 갖다 주었습니다. 물론 T가 컨설팅을 하느라 T의 모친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T 모친은 며칠 후에 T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T는 어머니 전화를 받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청국장 냄새를 싫어하는 와이프가 청국장을 버렸기 때문에 청국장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모친이 너무 실망하실까봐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T의 모친은 아들에게 전화를 이렇게 하였습니다. 아들아, 내가 며칠 전에 갖다 둔 청국장을 먹어보았나? T는 예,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모친, 맛이 어땠냐? 거짓말로 맛이 아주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듣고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아들이 청국장을 좋아해서 모친이 직접 갖다 줬는데 그걸 버리는 며느리가 있다는 사실에서 아, 사람들이 생각은 정말 많이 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두 번째 느낀 점은 T가 그러한 어떤 그 솔직히 바람직스럽지 않은 일을 말하는 것을 보고 T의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또한 T에 대한 어떤 신뢰감을 갖고 그를 인간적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사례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